조선시대 남공철이라는 선비가 쓴 동원화수기라는 수필이 있어요. 남공철은 조선 후기의 문인이자 학자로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를 보여준 인물이에요. 작품의 배경은 작가의 동쪽 정원인데 게으른 성격 탓에 제대로 가꾸지 않은 정원에 복숭아나무 한 그루와 이름 모를 잡목 한 그루가 자라고 있었어요. 어느 날 종이 아름다운 복숭아나무만 정성껏 돌보고 잡목은 무시하자 주인이 그 이유를 물어봤어요. 종은 복숭아나무는 예쁘고 열매도 맺지만 잡목은 쓸모없고 복숭아나무 성장에 방해만 된다고 답했죠. 하지만 주인은 하늘의 도리를 들어 반박해요. 비와 이슬이 차별 없이 내리듯 군자는 모든 존재를 두루 사랑해야 한다며 잡목도 똑같이 천지의 기를 받고 태어난 소중한 존재라고 말했어요. 이 작품의 의의는 조선의 만물평등과 박애정신을 강조한 휴머니즘적 사상을 보여준다는 점이에요. 차별 없는 사랑의 중요성을 자연을 통해 아름답게 그려낸 작품입니다.